그러니까 뒤로 돌아봐. 저 산이 무슨 산일까? 요 빼듯 거.
뭐죠?
저기 와야봉이고,
아, 와야봉.
저 뒤에 산 국사봉이고, 작은 국사봉이고, 요 앞에 약수봉.
저기 이제, 아, 알겠습니다.
요걸로 계속 가면은
예.
저기가 그 뭐지? 와야봉이거든.
예.
와야봉 내려왔다 올라가면은 여기 쭉 가면은 와야봉 여자 체육관 밑에 내려와서 한 100m 밑인가 200m 밑에서 인도가 되어 있어.
예. 와야봉 밑에 200m 지점 인도.
200m 밑에 내려오면은 그래서 계속 가면은 이 길로 계속 가다 보면 산에서 보면 인도가 보인다고.
예. 예. 와.
그래서 요 가다가 인도로 가는 길로 가다가 이제 아직 가려면은 이 국사봉 점점 지나갔잖아요.
예.
그래서 한참 더 가야 돼. 여기 내려갖고 내려갖고 올라가네. 이거 쫄랑쫄랑 올라가네. 되더라고 여기가. 야, 우리 뭐 국사봉 괜찮다.
앵산도 있겠네.
앵산 5km까지 아닌데? 그래 좋다. 앵산 5km 일단 가는
아이고, 매직 있으면 그리 좀 좋겠다.
그러니까, 잠깐, 여기 한번 볼게.
이거는 그냥 하차.
거기서 그냥.
여기요.
자, 자, 하나, 둘. 잠깐만. 왜냐면은, 하층에서 올라오는 그 등산로 돼갖고 요렇게 나오는 거거든.
제가 찍어줄게, 형님.
아, 같이 찍자, 그냥.
형님, 독사지 안 찍습니까?
아, 독사도 그렇게 안 찍지.
아이고.
뭐, 이렇게 해갖고 찍으면 되는 거지, 뭐. 하나, 둘. 이쪽 돌아갖고. 여기가 저, 유계리 아이가.
뭐, 건들이 많네. 여기 옛날 농사짓다가 말았네.
아, 이게 용사 지었던 곳이지, 이런데.
예. 아깝다. 야, 조금만 더 하면 저 스케이트 타기 딱 좋은데.